2023년 1월 29일 성광 소식입니다. 2023 성서대학 비정규 과정이 함께 세워가는 교회라는 주제로 2월 한 달간 진행됩니다. 제1강 행복이 시작되는 교회가 유관재 담임 목사의 강의로 2월 5일 주일 오후 2시 30분에 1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성광 목요방송 안내입니다. 이번 주 목요일 오후 8시에는 한국의 기독교 역사유산을 순례하는 은혜의 발자취 종방 후기로 3명의 MC 장로들과 함께합니다.
Deep cries out, deep cries out to you. Deep cries out, deep cries out to you. We cry out, we cry out to you, Jesus. 내게 흐르는 생명의 강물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 하늘의 문을 열어
청년부 겨울 수련회가 청년들아 다시 처음으로라는 주제로 2월 9일 목요일부터 11일 토요일까지 2박 3일간 불광동 팀 비전센터에서 있습니다.
생명수가 일어나.
행사와 모임 안내입니다. 1월의 추천 도서는 C.S. 루이스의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입니다. 오주영 선교사 부친과 정찬욱 권사 남편께서 소천하셨습니다. 따뜻한 위로를 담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직자 회의가 2월 5일 주일 3부 예배 후에 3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남녀 선교회 교제 주일이 오늘 3부 예배 후에 선교회별로 정한 장소에서 있습니다. 21기 새가족 성경공부 신청을 받습니다. 2월 5일 주일 오후 1시 50분부터 509호실에서 5주 동안 진행됩니다. 신청과 문의는 교회 사무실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2023년 성경 암송반을 모집합니다. 내비게이터 성경 암송 69조를 암송합니다. 문의는 이완종 권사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내일부터 교회 내에서 실내 마스크 착용이 해제됩니다. 예배시간 마스크 착용은 자율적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금요 축복기도회가 2월 3일 오후 9시에 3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오권사회의 특송이 있습니다. 온라인 헌금 안내입니다. 오늘은 교제 주일로 교회 식사가 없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교회에서 보내드린 문자 또는 카카오톡 성광침례교회 채널에서 모바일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광 소식이었습니다.